이번 시간에는 객관적 상관물과 감정이입 볼게요. 이 두 가지는 어떤 대상을 통해서 화자의 정서와 감정을 나타냅니다. 근데 이런 공통점이 있는가 하면 차이점도 있어요. 차이점 볼게요. 객관적 상관물부터 볼게요. 객관적 상관물은 어떤 대상이 있고요. 이 대상 자체가 지니는 이미지, 정서가 있습니다. 대상 자체가 지니는 이미지, 정서가 있어요. 접동새 하면 한이 있고요. 꾀꼬리 하면 금술, 정다움이 있고요. 그 다음 빈배하면 얘 자체는 어떤 외로움을 드러내죠. 그 다음 지는 해는 쓸쓸함을 나타냅니다. 이렇게 어떤 대상들이 있고요. 이 대상이 가지는 이미지 정서가 있어요. 근데 이게 화자의 정서와요, 일치할 때가 있고요. 일치하지 않고 대비될 때가 있습니다. 일치, 대비 이렇게 두 가지 경우가 있어요. 예를 통해 볼게요. 황조가에서 꾀꼬리는 금술 정다움을 나타내요. 근데 황조가의 화자는 고독하거든요. 이때는 대비가 되겠죠. 그 다음 송민고 볼게요. 여기에서 빈배는 외로움을 나타냅니다. 근데 송민고 화자도 역시 외로워요. 이때는 일치예요. 이렇게 일치될 때가 있고요. 대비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을 분류를 합니다. 세 가지로 어떻게 분류하냐면 그 화자와 대상이 일치할 때, 그 다음 두 번째 대비될 때, 그 다음 어떤 정서를 환기할 때, 이렇게 분류를 합니다. 그 다음 감정이입 볼게요. 감정이입은요, 화자와 그 대상이 항상 일치합니다. 항상 일치해요. 감정이입은 화자가 이렇기 때문에 그 대상이 이런 거예요. 화자가 기쁘기 때문에 그 대상이 기쁜 거고요. 화자가 슬프기 때문에 그 대상이 슬픈 거예요. 화자가 이렇기 때문에 그 대상이 이런 거예요. 이렇게 이입이 되죠. 그래서 일치가 되는 겁니다. 이입이 돼서 일치가 되는 거예요. 예를 통해서 볼게요. 김소월의 추원, 사슴의 무리도 슬피 운다. 여기에서 사슴이 감정이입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보면 되냐? 화자가 슬프니까 이 사슴도 슬픈 거예요. 그래서 일치가 이루어졌고요. 그 다음 환원설원의 규원가, 새소리 더욱 서럽다. 여기에서 새소리가 감정이입이에요. 어떻게 보냐면 화자가 서럽고 슬프니까 이 새소리도 슬픈 거예요. 그래서 일치하고 있죠. 감정이입은 이렇게 일치를 하고요. 또 감정이입의 특징, 감정이입하면 의인화가 됩니다.
여기에서도 사슴이 슬피 운다. 사슴이 사람처럼 표현되어 있고요. 여기에서도 새소리 더욱 서럽다. 새가 어떤 감정을 느끼는 사람처럼 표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이입하면 의인화가 됩니다. 여기까지 다 보았고요. 객관적 상관물은 분류를 세 가지로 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범위가 커요. 범위가 큽니다. 근데 감정이입은 일치밖에 없죠. 그래서 범위가 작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객관적 상관물이 더 크고요. 감정이입이 더 작아요. 그래서 감정이입이 객관적 상관물에 포함될 수가 있어요. 일치 포함되죠. 그래서 여기까지 정리할게요.